제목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강조대조 인가면 좋겠지만 아니어도 반드시 읽어라. 됐죠? 키워드가 나와 있어야 된다. 넓은 개념의 선택지를 찍어라. 뭐야, 강조대조 인가는 똑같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인데요. 이거는 결과론적인 얘기긴 한데 제가 1, 2월 달에 아니 3월 달까지도 거의 2주에 한 번은 얘기했었던 것이 있어요. 수능은 좋아하는 소재가 따로 있다. 대표 주자는 수능의 3대 소재다. 그거 말고도 내가 여러 가지를 가르쳐 줬었죠. 수능 특강 하면서도 야 이거 중요해. 야 이거 중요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중 하나가 뭐냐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 또는 장점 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줄 알았는데 연구나 조사를 해봤더니 코끼리도 벌도 이 정도 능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다. 맞죠? 라는 지문이 나올 수도 있고. 이난이 잘 안 보이지만 독특하게 뭐야? 인간만의 것이다 라고 맨 마지막에 써 있습니다. 인정? 됐어? 독특하게 인간만의 something 어떤 것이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갑니다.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와, 나 소름 돋았어. 어떻게 생각해? 맞죠, 맞죠, 맞죠. 그럼 뭐야? 일단 여기까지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인정. 가도 돼, 여기까지? 간다. 밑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죠. 사실 인간은 be known to, 알려져 있어. 가장 커다랗고 가장 눈에 잘 보이는 뭐라고요? 공막이요. 밑에 써 있고요. 공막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즉 하얀 색깔, 눈에 하얀 색깔 부분이다. 뭐야? If any species, 뭐죠? 어떠한 동물들보다도 어떤 동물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뭐 이런 거죠. 선생님 근데요 저 여기가 해석이 안 돼요. 괜찮아, 넘어가요. 무슨 뭐 해석 물어보는 시험이에요? 아니잖아요. 뭐를 갖고 있다? 인간은 이 흰자를 가지고 있다야. 눈에 겁나 잘 보이잖아. 근데 다른 동물들보다 훨씬 더 크고 눈에 잘 보인대요. 이 흰자를 사자도 갖고 있는데 흰자의, 아니, 사자의 흰자보다 사람의 흰자가 훨씬 더 눈에 잘 보이고 훨씬 더 크대요. 일단 뭐 압도적으로 얘가 키워드일 가능성이 높죠. 이러한 사실은 뭐한다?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런 단어들을 조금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닌데 이렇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다. 과학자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킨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would seem actually to be 뭐야? 상당히 장애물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흰자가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눈에 잘 보이는 게 그렇게 썩 좋은 일만은 아니래요. 장애물이래요. 근데 왜 이렇게 클까? 이상해요. 이거 누가 봐도 이게 불리한 게임이면 이게 흰자가 크면 그러면 진화라는 게 이것을 없앴을 확률이 높죠. 맞아, 아니야? 근데 이렇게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계속 이걸 가지고 있을까? 진화가 가만히 있었던 걸까? 됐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일단 키워드는 무조건 공막입니다. 그리고 공막은 뭐야? 일단 우리한테는 좋은 게 아니야. 장애물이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이제부터 강조대조 인가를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잠시만요. soldier가 주제가 될 수는 없어요. 이것까지는 인정. 일단 걸렸어요. 또 있어요? 걸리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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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nexus 구조 걸리고요. 인과 6번입니다. 주어 때문에 목적어가 to부정사하다. 됐습니까? A, B, C, D, E, T 걸리고요. 실험조사 연구 걸리고요. 맞죠? 단순 결과 또는 일반화를 나타내는 동사를 찾아라. 대조 표현을 찾아라. 됐어? 대조잖아. 뭐만 반면에니까. 됐어요. 네, 이거였던 거예요. 저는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갈게. 몇몇의 이유가 있어야 한다. 인간이 발달시킨 그것을. 관계부사 why 생략. 관계부사는 생략할 수 있어. When, where, why, how는 생략할 수 있고 뒷문장 완전. 그쵸? 아니, 이렇게 장애물인데도 그것을 발달시킨 이유가 있겠죠. 뭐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분명한 대가나 비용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that 이하다. 그것 때문에 인간은 명확하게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멀리에서부터 어떤 위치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뭐야? 의문 형용사로 많이 쓰이고 있네요. 아까 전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맞죠? 어떤 방향을 다른 인간들이 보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봐봐. 나 지금 규진이 눈만 봤거든. 흰자만 봤거든. 여기 보고 있는 거 확인했어. 됐죠? 어? 지금 기동이 눈, 내가 눈 봤는데 지금 어디 보고 있는지 확인했어. 얘 지금 눈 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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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이해되니? 아, 이렇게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흰자를 우리가 계속 발전시킨 건 우리가 그 흰자를 갖고 있는 사람의 눈을 보잖아. 그러면 저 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뭐 어느 쪽으로 방향을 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 침팬지나 이런 애들은 따라갔어. 서로 서로의 머리의 방향을 따라갔어. 뭐한 반면 인간의 유아들은요. 뭐야? 방향을 따라가. 서로 서로의 눈의 방향을 따라가. 왜? 눈을, 내 친구가 눈을 여기를 보고 있으면, 머리는 가만히 있고 눈을 여기를 보고 있으면 이난이가 여기를 보고 있네? 됐죠? 걔도 여기를 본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머리는 가만히 있는데 눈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됐죠? 정답이요. 일단 망막이라는 거, 똑같은 말, 눈이라는 거 또는 흰자. 오케이? 이것들이 장애물임에도 불구하고 뭐한 이유? 네. 발달된 이유 또는 어디를 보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정답은 몇 번이에요? 2번이요? 2번이 뭔데요? 독특함. 인간의 비주얼, 눈에 보이는 망막의 독특함.
2번이 정확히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근데 이 문제는 뭐야? 2번이 틀릴 이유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중요하지. 그래서 내가 최대한 넓은 개념의 선택지를 찍어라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읽은 걸로 2번이 맞았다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지 않은데 그냥 독특함. 근데 뭐야? 그래도 2번이 안 되진 않아. 그럼 정답 2번. 이렇게 찍어야 되는 게 제목 문제만의 특징이라고. 되셨죠?